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를 말아라. 그만. 가지를 튀기면 맛있어. 가지볶음도 맛있어. 그만. 아, 아, 이건 개똥벌레구나. 이거는 개똥벌레구먼. 반딧불이랑 개똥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 아, 어떤 분께서 팅커벨 같은 벌레 이름을 물어보셨다고 하네요. 어, 어허, 어허. 아, 그만. 개똥이랑 반딧불은 사돈의 팔천이려나 물어는 봐야겠네. 그만. 아, 그만. 개똥이랑 반딧불은 무당 사돈의 팔천이려나 물어는 봐야겠네. 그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녹화한 분 계신가요? 응슈 응슈. 물어는 봐야겠네. 그만. 너무 웃겨서 구르는 중이에요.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d, oh my god.